음, 맛있게 아주 잘 익었어요. 오이 세 개가 <laughs> 한 줌밖에 안 돼요. <laughs> 얼마나 꼬들꼬들하게 잘 됐는지. 예, 요걸로 끝이에요. 안녕하세요. 만나벌꿀 행복지기 여왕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이 가지고 오이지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재료가 이게 오이 삼십 개예요. 오이 꼬다리, 오이 가시가 이렇게 오돌오돌 이렇게 올라온 거 제가 이거 씻어 갖고 왔어요. 흐르는 물에다가 이렇게 깨끗이 씻었는데 엄청 싱싱하죠? 시작해 볼게요. 물을 먼저 끓여 보겠습니다. 물이 이게 이 리터예요. 일 리터의 종이컵으로 소금 하나 잡으면 간이 맞아요. 이 리터의 소금 두 컵을 넣고, 먼저요, 오이를 물이 끓을 때 중불로 놓고 한 번씩 튀겨낼 거예요. 옛날에 엄마들이 해주셨던 그 맛이 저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어, 이 방법 이 방법으로 해봐도 그냥 아 그래 옛날 방식이 최고야 이 생각이 들어서 옛날 방식으로 한번 해봅니다. 또 물이 이렇게 뽀글뽀글 끓잖아요. 그럴 때 중불로 낮춰주세요. 그래갖고 이렇게 한 번씩 굴려주세요. 이렇게 하면 오이가 약간 색깔이 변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건져주시면 돼요. 또 너무 오래 두시면 또 오이가 물러요. 한번 맞춰보세요. 어떤 게 소금물에 넣었다 뺀 건지. <laughs> 얘입니다. 색깔이 더 선명하지요? 소금물 끓는 물에 넣었다 빼면 요 색깔이 돼요. 이렇게 해서 다음 공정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소금물 끓는 물을 여기다 이제 부어주는 거예요. 손 조심. 그리고 물이 부족하잖아요. 한 번만 물 더 부어줄게요.
또 물 끓여서 부어보겠습니다. 제가 해물찜 하느라고 큰 냄비 샀잖아요. 큰 냄비가 집에 하나가 있으니까 오이 삼십 개도 한 오이 한 오십 개도 들어가겠어요. 그렇게 크니까 너무 쓰임새가 좋네요. 이렇게 오이지도 이렇게 해서 놓고 이제 이 물을 붓고요. 이 뜨거운 거를 플라스틱이나 그런 데 잘 넣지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게 물 식을 때까지 좀 기다리는 거예요. 네다섯 시간 어, 시간이 흐른 뒤에 물이 식으면 이제 통에다가 담고 눌러 놓겠습니다. 몇 시간 전에 이걸 눌러놨어요. 좀 뜨거운 게 사라지고 이제 치우고 통에다 한번 담아 볼게요. 아유, 쪼글쪼글해졌네요. 저는 누름이 그냥 이 그릇으로 이렇게 하려고요. 자, 물을 붓고 이십 일가량 된 오이지예요. 누름을 저는 이렇게 코렐 그릇이거든요. 와우. <laughs> 음, 맛있게 아주 잘 익었어요. 와, 잘 됐네요. 이렇게 한 거를 오늘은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오이지 네 개를 가지고 양념 한번 해볼게요. 두 가지 하려고요. 물에 마른 오이지, 꼬들꼬들하게 무친 오이지, 오이 네 개, 쪽파 세 개, 마늘 세 쪽, 통깨, 고춧가루, 꿀 이렇게 갖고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냥 이렇게 얄팍얄팍하게 썰어서 짜잖아요. 그래서 물에 한번 헹궈가지고 사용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다 썰었어요. 생수에다가 헹궈주세요. 이렇게 한번 해준 다음에 이거를 꼭 짜면 돼요. 얼른 짜갖고 올게요. 자, 오이지 양념 해볼게요. 요즘 쪽파가 있으니까 이렇게 쪽파를 넣는데요. 여름에는 아마도 쪽, 쪽파가 없을 거예요. 쪽파 이렇게 썰어서 넣고요. 마늘도 그냥 채 썰어줘요. 다진 마늘 넣으셔도 좋아요. 넣는 거 없어요. 그냥 통깨 이렇게 넣어주시고 고춧가루도 많이 안 넣어요. 그냥 약간 붉은기가 돈다 할 정도로. 그 다음에 어, 단맛을 많이 내는 것보다 살짝 달게. 설탕으로 치면 한 티스푼 못되게 치시면 돼요. 아, 그리고요, 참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넣으세요. 저도 한번 넣어볼까요? 오이 세 개가 <laughs> 한 줌밖에 안 돼요. <laughs> 얼마나 꼬들꼬들하게 잘 됐는지. 자, 참기름 한 방울. 어, 네, 한 방울. 네, 요게 다 된 거예요. 아까 오이 하나 남겼잖아요. 그 오이 물에다가 띄워서 물김치로 먹으면 아주 시원하고 칼칼해요. 이렇게도 써시고요. 또 어르신이 계셔서 드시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채를 쳐주셔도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. 네, 이만큼만 해볼까요?
다른 거 들어가는 거 없어요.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에다가 생수에다가 넣어주시고 한 켠 한 켠. 그리고 이제 쪽파만 많이 안 넣어요. 그냥 살짝 송송송 썰어서, 예, 요걸로 끝이에요. 이제 고춧가루 필요하신 분은 조금 넣으시고 완성됐습니다. 제가 칼칼하다고 했잖아요. 시원함을 칼칼함으로 표현을 했어요. 오이 채 쳐진 거 이렇게 건져서 드시면 정말 시원해요. 음, 오이지 한번 맛볼게요. 이십 일 동안 참았다가 먹는 이 맛이 어떨지. 음, 꼬들꼬들. 굉장히 맛이 딱 좋고요. 간도 너무 잘 맞아요. 입맛이 없는 계절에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. 오이지 만드셔서 행복한 밥맛 찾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